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아주 기가 막힌 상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곧 있으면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 여행을 떠날 때 저 같은 이런 유튜버들은 이 촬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이 촬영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장비 역시 그만큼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도 아주 실용적인 장비를 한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호루스베누라는, 여러분 혹시 회사 아시나요? 굉장히 좀 유명하죠. 네, 그 삼각대라든가 촬영 관련된 장비들, 그러니까 tripod, 삼각대라든가 monopod 같은 거, 그런 것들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만큼 조금 비싸죠. 근데 이번 제품은 말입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적당해요. 이 제품의 장점은요, 다른 이런 미니 삼각대들은 굉장히 약해요. 예를 들어서 견딜 수 있는 최대 적재 하중이 아무리 아무리 많이 적재할 수 있다고 해봤자 2kg. 정말 그 정도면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거는 무려 5kg입니다. 5kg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한 이 삼각대가 다 접었을 땐 굉장히 작지만 펴보면은 여타 삼각대만큼 엄청난 성능을 낼 수 있는 삼각대죠. 물론 휴대용 삼각대이니만큼 가방과 쉽게 휴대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바로 그 주인공을 더 이상 뜸들이지 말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호루스베누의 미니 삼각대입니다. 와우! 제가 여러분들 이 리뷰를 하기 위해서 좀 오래 썼어요. 좀 한 1, 2주 정도 써봤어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굉장히 굉장히. 이거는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은 미니 삼각대계의 혁명입니다. 정말로. 뭐 이런 미니 삼각대로 유명한 회사 있죠. 맨프로토. 걔네 겁나 비싸죠. 쓰레기야. 그냥 갖다 버려. 정말 걔는 쓰레기예요. 맨프로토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요 제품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가방. 가방이야, 가방. 색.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하다가 그냥 마치 총 꺼내듯이. 자, 뿐만 아닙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얘가 날 쳤어. 일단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벨트로도, 벨트 이렇게 옆구리에 찰 수도 있거든요. 이게 이 끈이 분리형이다 보니까 이걸 빼고 끈을 이렇게 벨트에 차고 다녀도 돼요. 근데 그러면 패션이 좀 문제가 있겠죠? 자, 일단 여기 앞에 이 버클을 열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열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대 본체가 나옵니다. 이 삼각대가 정말 여러분들 너무나도 대단한 삼각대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게 뭐지 이거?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 삼각대 다리가 180도 회전합니다. 180도 아니고 120도 정도. 정말 여러분들 욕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 와우. 이걸로 맞으면 인생 끝나. 진짜 이거 호신용도 될 것 같아. 그냥 이걸로 한 대 탁 맞으면 그냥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호루스베누라고 다 써져 있어요. 이게 뭐지? 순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 받아보고 이게 뭐지 했어요. 이게 삼각대의 그 다리 그 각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너무 알려드리고 싶어요. 너무 소개할 기능이 너무 많아요. 정말로. 이게 정말 보물덩어리예요. 진짜로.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있죠. 밑에 홈, 위에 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맨 밑에 홈에다가 하시면은 이거 한 다음에 눌러요. 그럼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러면 최대 각도가 요 정도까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다시 빼서 요런 식으로 다시 한 다음에 요 위에 홈, 요 위에 홈에다가 맞춰놓고 누르면은 이 정도까지 벌어집니다. 요 정도까지. 요 정도. 뭔지 아시겠죠? 아까 거는 요 정도고요. 요 정도, 최대 요 정도. 지금 거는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다 요 정도로 놓고 해보면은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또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일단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거든요. 이게 약간 임시 스테디캠 용도 돼요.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흔들림이 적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카메라 높이, 이것도 설정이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은 밸브 같이 생긴 게 있죠. 요거를 돌립니다. 살짝 풀어줘요. 다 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위로 이렇게 슥. 이것도 내가 원하는 높이로 맞춰서 난 뭐 다 높이고 싶지 않다, 절반만 높이고 싶다 하시면은 절반 정도 높인 다음에 요걸 조이면 유지가 됩니다. 쳐도 안 내려가죠. 와우. 여긴 수평, 여기 수평 맞추는 거고요. 이거 수직 맞추는 겁니다. 요것도 수평이겠구나. 요런 식으로 세워서도 촬영을 하니까요. 그죠? 요런 식으로도 촬영을 하니까 옆으로 기울여서. 요거는 어떻게 조절하냐면 이게 안에가 볼이거든, 볼. 요렇게 해서 요거를 살짝 레버만 당겨주면은 막 풀려요. 보이시죠? 풀리는데 요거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고, 아니면 정 이렇게 수평으로 놓고 싶다 하시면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수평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그 기능이 이제 3분의 2 정도 왔나요? 다른 미니 삼각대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런 삼각대. 제가 예전에 이 삼각대 리뷰하고 조회수 똥망했거든요. 그럴만해요. 정말 개쓰레기입니다. 정말로. 근데 저건 다리가 안 늘어난다고. 저 다리가 끝이라고. 근데 여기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자물쇠, 뭐 잠금, 뭐 언락, 뭐 요런 표시가 있잖아요. 돌립니다. 이 자물쇠 풀리는 그림 방향으로 돌리면은 한 번 돌리면은 딱 소리가 나거든요. 1단, 한 번 더 돌리면 2단, 한 번 더 돌리면 3단, 마지막 한 번 더 4단까지 늘어납니다. 다른 옆에 거 길이 비교해 보실래요? 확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요것도 쭉 이만큼 요렇게 또 길어져요. 와우, 화면에 담기지도 않아. 보이시나요?
아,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그리고 내가 원하는 단계만큼 또 조절도 할 수 있으니까 앵글에 제한이 없는 거죠. 네, 정말로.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 여기 다는 장착하는 부분은 말이죠, 이렇게 카메라 돌리는 게 아닙니다. 역시 모든 삼각대는 다 똑같지만 여기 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부분을 풀어줍니다. 풀면은 보이시나요? 살짝 조금씩 벌어지는 거. 그러면 요거를 뺄 수가 있어요. 좀만 더 벌리시고, 네, 좋습니다. 뺄 수가 있어요. 빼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요거를 뭐 원하는 위치에다 놓고 카메라를 이렇게 위에 올린 상태에서 돌려서 잠근 다음에 여기 꼬다리가 있거든요. 요 꼬다리 요거를 옆으로 접어 주신 다음에 튀어나오지 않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다시 그냥 슬라이딩해서 장착해 주신 다음에 조이시면 됩니다. 조이시면 돼요. 정말 너무 쉽죠? 네. 조이신 다음에 쓰시면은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정말로. 와, 정말 여러분들 이거 정말 강추드리고, 가격은 45,000원 정도 합니다. 이게 그 어느 그런 브랜드들보다도 호루스베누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이거 그리고 또 요렇게도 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 한 손으로 다 모아서 셀프캠. 이게 최대 적중 5kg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손으로 쳐도 이게 안으로 쏠리지가 않아요. 진심으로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 정말로. 11번가하고 위메프는 모르겠고 11번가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거 말고도 네이버 쇼핑에서도 충분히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가격대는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가장 싼 가격으로 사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도 추천드리는 호루스베누의 미니 tripod였습니다. 여러분들 뭐 여행을 간다거나 뭐 여행 가지 않아도 돼요. 저처럼 유튜브나 뭐 이런 영상 촬영 또는 사진 촬영도 가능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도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여러분들의 카메라, 여러분들의 캠코더 모두 이 호루스베누의 tripod와 함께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강추드리는 이 제품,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와, 이런 미친 제품이 있어? 이 가격에? 이게 가능해? 라는 대박 상품을 제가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저렴한 가격으로 너무나도 완벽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